안녕하세요. 오늘은 백자토를 가지고 추석이 다가오기 때문에 달토끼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흙으로 성형을 한 후에 초벌 한번, 재벌 한번 구워줄 예정이에요. 초벌이 구워지고 나면 핸드페인팅 물감을 가지고 얼굴이랑 옷 등을 채색해줄 예정이에요. 추석이니까 달토끼는 한복을 입히는 게 좋겠지요? 토끼 귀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따로 붙여주지 않고 흙 덩어리에서 뽑아주었어요. 왜냐하면 따로따로 붙여주게 되면 부러질 위험이 있기 때문이에요. 옷은 한복을 입혀줄 건데요. 색동저고리를 입혀주면 귀여울 것 같아요. 저고리의 옷고름을 나무칼로 꾹꾹꾹꾹 눌러서 표현해줍니다. 그리고 팔은 따로 만들어서 붙여줄 거예요. 어릴 때는 빨간색 한복을 입고 할머니 댁에 놀러 갔던 기억이 있는데요. 요즘은 한복도 입는 걸 잘 보지 못하지요. 추석이 되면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먹을 생각에 기대가 부풀어 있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음식을 이번 추석에 먹기를 원하나요? 저는 이번 추석에 다른 음식보다 꼭 먹고 싶은 음식이 있어서 만들어 볼까 해요. 그래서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 거예요. 팔을 만들어서 붙여주고 있는데요. 저렇게 긁어가지고 붙여줘야 조금 더 잘 붙습니다. 한복을 입혀서 손을 모으고 있는 모습이 되는 것 같아요. 손에는 절구를 빻을 수 있는 방망이를 쥐어줄 건데요. 토끼의 얼굴을 먼저 붙여보도록 할게요.
토끼 몸통의 마지막은 엉덩이 부분에 꼬리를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. 토끼 꼬리를 동그랗게 만들어 붙여볼 거예요. 꼬리도 떨어지지 않게 잘 붙여주고요. 붓으로 마감을 해줍니다. 자, 이제 달토끼가 들고 있을 절구의 방망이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꼿꼿하게 말라서 서야지 붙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토치로 말려줍니다. 토끼에 비해 절구 방망이가 살짝 큰 것 같긴 하지만 귀엽게 봐줄게요. 이제 토끼들이 찌을 절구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절구는 많이 크지 않게 그냥 자그마하게 만들어 줄게요. 절구도 살짝 굳혀서 형태를 고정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삐뚤빼뚤하게 만들어 주어야 조금 더 리얼할 것 같긴 해요.
절구 속 작은 떡도 만들어 볼게요. 이제 이렇게 만들어서 모아놓은 달토끼와 절구입니다. 이거를 초벌가마에 이제 넣을 거예요. 완전 바짝 건조가 된 상태에 기물을 가마 속에 쏙 넣어줍니다. 팔백오십 도에 초벌을 한번 떼고 만나요. 초벌이 다 부어지고 나면 핑크빛깔이 도는 이렇게 초벌 상태가 됩니다. 초벌이 된 기물을 사포로 간단하게 다듬고 물 스펀지로 꾹 짜서 닦아준 후 이제 물감을 가지고 채색을 들어갈 건데요. 저는 색동저고리가 좋아서 색동저고리로 우리 토끼들을 옷 입혀주도록 할 거예요. 단색으로 깔끔하게 나오려면 꼼꼼하게 칠해주어야 한답니다. 도자기 물감은 만약에 잘못 칠하면 다시 긁어서 지워낼 수 있어요. 저고리도 빨갛게 칠해주고요. 방망이도 결을 따라 서서히 칠해줍니다. 토끼의 눈이랑 코, 입도 만들어줘야 되겠지요? 알록달록 색동 저고리랑 함께 한복을 입은 토끼를 보니 정말 이제 추석이 다가오는 것 같아요. 다른 토끼들도 채색을 함께 해줄게요.
이번에는 주황색 저고리로 채색을 해줄게요. 아무것도 안 칠한 토끼의 얼굴과 꼬리, 손은 베이지색으로 변할 거예요. 마지막 토끼까지 눈, 코, 입을 만들어주게 되면 완성이에요. 앗! 절구가 남았네요. 유약을 잘 풀어서 이제 유약 안에 풍덩 입수시켜 줄 거예요. 준비됐나 토끼야? 으악! 살려주세요! 너는 새로운 옷을 입고 태어나는 거란다. 나머지 달토끼 친구들도 입수시켜서 유약을 입혀주도록 할 거예요. 이제 재벌 가마에 구워져서 나오기만 하면 된답니다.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재벌이 된 상태로 만나요. 안녕.